순아, 머리 오늘 깎을 건데 어떻게 깎을 거야?
아빠 쳐요. 아빠 아빠기.
<laughs> 진짜? 괜찮겠어?
예예예 삼남매.
<laughs> 많이 한다는 고속도로 했습니다.
차도로?
응.
어제도 좀 아파.
아, 그래, 천천히 할게. 머리 좀 잠깐 내려주세요. 오호, 기분이 어떠세요?
좋아.
시원하지 않아, 시원아?
어.
이거 하면 되게 시원해. 어때요? 둘이 똑같나요?
쌍둥이인 줄 알았어요.
<laughs> 비슷한가요?
엄청 똑같이 생겼네요.
밖에 어때요?
시우이는 좋아?
응.
머리 밀어서? 너무 귀여워, 시훈아. 귀여움이 배가 됐어.
도전해보세요.
저요?
안녕. 아, 여러분들.